왜 이렇게 가슴에 대고 하는 퍼터 있잖아요.
아, 브룸스틱 요즘에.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규정상 길이는 제한을 크게 두지 않는데 어떤 그 차이점이냐면 새로운 그 룰은 이걸 어떻게든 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몸에 대면 안 된다는 거죠. 그전에는 이렇게 가슴에 댔거든요. 그러면 이 가슴에 대서 이렇게 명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는 걸 우리가 일중 단순 진자 운동이라 그래요. 일중 진자 운동.
단순 진자 운동.
예, 단순 진자 운동이고, 그 다음에 그 이중 진자 운동, 그 다음에 다중 진자 운동이라고 하죠. 이때부터는 다중 진자 운동이라는 거는 일중 진자 운동에 요게 하나를, 요 손을 하나 더 넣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어떻게 돼요? 이 진자 운동이 원, 투가 형성이 되잖아요.
이중으로.
요 손을 중심으로 해서 손목을.
네네.
그러면 코킹을 하면 이중 진자가 되는 거고, 코킹을 안 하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이중진자 운동. 단순 진자 일.
예, 단순 진자 운동이 되잖아요. 일중 진자 운동이 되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일중 진자 운동을 하는 게 뭐냐면 퍼터하고 칩샷이에요.
아.
그 다음에 우리가 다중진자 운동 하는 거 있잖아요. 요게 칩샷이 아니라 피치샷이 되게 되면 코킹을 하면서 다중진자를 하는 거예요.
코킹 들어간 순간 이중진자 운동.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 피치샷 같은 경우도 만약에 내가 피치샷까지는 다중진자가 아니라 코킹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코킹을 최대한 적게 쓰면서 스윙을 하면 어떻게 돼요?
거의
거의 단순 진자를 하고 있죠. 단순 진자로 치는 게 좋다는 얘기죠. 단순 진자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정확한 거리와 방향이 나와요. 근데 왜 이렇게 다중진자, 이중진자, 삼중진자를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삼중진자를 하는 거예요. 왜 이, 이 짓을 하고 있을까요?
더 멀리 붙.
멀리 보내기 위해서. 맞아요. 왜냐면 똑바로만 보내면 되니까. 게이트볼 하는데 백 미터 보내야 된다 그런 거 없잖아요.
네. 큰 거예요.
파크 골프인데 파크 골프장 가보시면 다 이십, 삼십 미터고 정말 미친 듯이 길어야 오십 미터예요.
한강에도 막, 막.
예, 그러면 그런 거는 이중진자 운동 할 필요 있나요? 파크 골프는 이중진자 필요 없어요. 기술상. 왜냐면 멀리 내보낼 필요가 없고 똑바로만 보내면 되니까. 그래서 퍼터하고 칩샷하고 피치샷의 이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이내까지는 가능한 단순 진자를 하는 거예요. 코킹을 생략하는 거죠.
선생님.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 칩샷은 이십 미터 이내 칩샷은 어떻게 돼요?
단순 진자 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십 미터 넘어가면 이거 가지고 다 거리를 못 보내니까 약간씩 이십 미터를 지나가면서는 약간 코킹을 하는데, 일부러 이렇게 얼리 코킹을 일부러 멀리 보낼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하는 내추럴 콕을 하게 되죠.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아주 미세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다가 이제 오십 미터부터는 이제 일부러 이제 상당한 거리, 아까 그 파크 골프 오십 미터 안 넘는다는 얘기 말씀드렸죠. 파크 골프하고 일반 골프하고 다른 거는 오십 미터를 넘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파크 골프하고 일반 우리 골프하고 다른 건 확실하게 이때부터는 코킹을 해줘서 지면과 어떻게 돼요? 수직을 이루어야 되죠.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십 미터까지는 확실하게 no cocking으로 가는 거고, 이십 미터 넘어가면서 살살 코킹이 들어가는데 내추럴 콕을 하는 거고, 오십 미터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건 일부러 꺾어줘야 돼, 이때부터는. 왜냐? 거리를 요하기 때문에. 예, 거리, 이제 원리를 이해가셨죠? 그 다음에 오각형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각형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퍼터처럼 일중진자에 가까워지죠. 삼각형을 할수록.
더,
예, 일중진자에서 이중진자로 막 가려고 하는, 하는 상태죠, 이렇게. 그래서 뻗어라 뻗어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코킹을 더 칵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뻗는 거죠. 자, 근데 난 칵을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그럴수록 어떻게 돼요?
붙여보죠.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오각형. 그럼 오각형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될까요? 볼은 힘알이 없이 가겠죠.
더
그렇지만 더 정확하게 가겠죠.
정확하게.
그러면 이십 미터 이내에 또는 삼십 미터 이내에서 칩샷을 하더라도 오각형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될까요? 힘없이 부드럽게 가겠죠. 힘없이 부드럽게. 이게 삼각형으로 딱 뻗으면 어떻게 돼요? 좀 더 힘있게 날아가겠죠. 자, 뻗으니까 어떻게 돼요? 힘있게 날아가죠. 근데 만약에 오각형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많이 안 갑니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 갑니다.
생각보다 안 가요. 진짜 안 가요.
예.
그럼 언제 오각형을 하는지 아시겠죠?
짧을 때만.
칩을 하더라도 오각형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퍼터를 할 때, 퍼터를 가르칠 때 프로님들이 다 어떻게 가르쳐요?
붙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오각형을 다 이렇게 해서 이 양쪽 붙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멀리 보내지 않고 정확하게만 보내기 위해서 이 오각형을 하라고 하잖아요. 칩샷도 어떻게 돼요? 칩샷도 똑같이 퍼터처럼 프로님들이 칩을 하는데 쭉 뻗지 말고 오각형 하세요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좀 더 뭔가 터치를 부드럽게 터치를 해서 빨리 세워야 될 때, 부드럽게 빨리 세워야 될 때, 네, 볼게요. 자, 이십 미터 이내에 같은 칩을 하더라도 내가 삼각형을 딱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이렇게 탁 쳐요. 그러면 좀 세게 날아가죠. 근데 오각형을 해가지고 이렇게 쳐요. 어떻게 돼요?
진짜 안 갑니다.
정말 안 가고 부드럽게 거북이처럼 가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거북이처럼 가면 갈수록, 부드럽게 가길 원하면 원할수록, 예, 이렇게 점점점 더 명치에 가까워지면서 이렇게 오각형을 하는 건데, 이게 바로 일중 진자에서도 완전 단순 진자로 가는 거야.
더 올리고
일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그 피지에이 그 룰에서 이런 퍼터 있잖아요. 이게 벨리 퍼터 이렇게 했던 거. 자, 이거 왜 없앴을까요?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고 똑바로 보내기에 일방적으로 이런 퍼터보다 유리해요. 그래서 피지에이에서 이 벨리 퍼터 자체를 없애버린 겁니다. 너무 일방적으로 유지, 유리하니까. 없앤다는 거는 좋으니까 없애는 거예요? 아주 안 좋으니까 없애는 거예요?
좋아서
좋아서 없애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 부동산 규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어디다 다 묶어버려. 요번에 그린벨트 개발한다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또 묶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강남 중에서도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삼성동 주변, 대치동, 삼성동, 청담동 이런 데 뭘로 다 묶여 있어요? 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요. 이게 묶는다는 거는, 규제한다는 건 좋으니까 규제하는 거예요? 아주 안 좋으니까 규제하는 거예요?
돈이 되니까
돈이 되니까 규제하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쳐야 되겠어요? 안 쳐야 되겠어요?
점점 그렇게 예,
이렇게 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나의 칩샷도 가능하면 내가 자신이 없다 그러면은 뻗지 말고 어떻게 치란 얘기예요? 단순 진자로 이게 가능하면 오각형 유지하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실수가 없어요, 어떤 경우에도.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제가 표현하기 위해서 좀 극단적으로 이렇게 좀 이해하기 쉬우라고 표현한 거고, 이런 칩샷보다는 요런 칩샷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왜? 똑바로 <laughs> 멀리 가서, 자, 멀리 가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똑바로 부드럽게 가서 빨리 쓰니까. <laughs> 어느 게 더 유리하겠어요? 이런 칩샷이 유리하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오각형으로 유지해서 이게 부드럽게 치는 게 유리하겠어요?
오각형으로
오각형으로 가능한 한 치는 게 같은 칩샷도 아주 유리하다는 거죠. 희마리 없이 날아가서 탁 그 홀 주변에서 탁 바로 브레이크가 먹혀버리니까 너무 정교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마치 이렇게 일중진자를 하듯이 이렇게 같은 칩을 하더라도 만약에 어느 정도 이 핀이 뒤에 있다, 뒷핀이다, 그러면 좀 뻗어서 좀 이렇게 쳐야 되겠죠. 이렇게.
근데 오르막이다. 그럼 또 역시 오르, 오르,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는 좀 뭔가, 뭔가 롤이 필요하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치지만 만약에 내리막이야. 아니면 핀이 바로 앞핀에 꽂혀 있어. 근데 피치샷 하기도 어려워. 칩샷 하기도 어려워. 뭐 다 어려워요. 어, 그, 그런데다가 또 이렇게 폴짝 뛰어서 약간 뛰어서 가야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칩을 하더라도. 오각형으로 하면 부드럽게 칩샷이 되면서 아무리 가까운 그 핀이 꽂혀, 어려운 꽂, 그 핀에 꽂혀 있더라도 바로 서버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각형 칩샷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퍼터 같은 칩샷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바로 서버려요, 그냥. 그 다음에 뒷땅 top ball 하나도 안 나. 예. 근데 만약에 이걸 삼각형으로 해서 이런 칩샷을 한다면 이거 잘못하면 도망가 버려요, 이거.
뒷땅도 좀 잘 나고.
뒷땅도 잘 나지, 잘 맞아도 도망가지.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되겠어요? 같은 이십 미터 이내에서라도 살짝 여기에서 살짝 요 종이장 한 장 들어준다 생각하고 살짝 들어요, 이렇게. 이런 칩샷에서 살짝 들어요. 이 상태에서 일중진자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일중진자 칩샷으로. 예, 이해 가셨죠? 그러면 절대적으로 도망가거나 뒷땅 나거나 top ball 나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설사 약간의 top ball이 나더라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Top ball이 나도 이상 없이 갑니다. 자, top ball 낼게요, 일부러. Top ball 난 소리 났죠?
예.
근데 안 도망가요.
가운데로 딱
예, 그래서 질문하신 것처럼 프로님, 아니 칩샷이면 다 요런, 요런, 요런 칩샷이거나 아니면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low toe 칩샷, 백돌이 골프에서 삼 년 전에 처음 방송해서 지금 모든 프로님들이 다 이거 방송하죠.
많이
네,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low toe 칩샷을 한국에 알린 에, 유튜브 프로가 바로 이 백돌이 골프 티비예요. 예, 지금은 거의 일반적으로 이십 미터 이내에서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지금 방송하는 거 혹시 거의 대세죠?
많이 저 마, 많이
이게 대세화 됐단 말이에요. 그 전에 우리가 삼 년 전에 프로님들이 칩샷 할 때는 당연히 이렇게 가르치셨다고요, 다. 근데 이게 얼마나 뒷땅이 많이 나요.
안 됩니다.
왜 그래요? 나도 모르게 이중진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중진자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이중진자 하고 있잖아요.
코킹 들어
이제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중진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중진자가 안 돼요. 예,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더구나 오각형까지 만들어 버리면 돼요, 안 돼요?
더 안 돼요.
절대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무조건 단순 진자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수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칩샷 또는 피치샷, 일반적인, 어, 쓰리쿼터, 풀샷의 차이점은 뭐냐면 코킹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를 그 기술적으로 분석하면은 단순진자, 일중진자를 하느냐 또는 이중진자, 다중진자를 하느냐, 그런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피지에이 룰에서는 단순진자인 이 벨리 퍼터를 하지 말아라고 규정을 바꾸게 된 거죠. 왜? 파크 골프나 게이트볼에서 알 수 있듯이 붙이면 붙일수록 어떻게 돼요? 실수 확률이 적어들고 일방적으로 이 일중진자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유리할 수밖에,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공정한 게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파리올림픽에서 엑스와이 염색체 가진 여성분들 나와가지고, 그래서 두 사람이 금메달 땄죠, 요번에.
아, 예.
남자분, 남자라고 제가 얘기하면 욕먹겠지만 엑스와이 염색체인 분들이. 근데 외모를 봐도 남자야, 그냥. 이거 얼마나 불공정해요. 그 불공정한 거를 엑스엑스 염색체 체급별 따로, 엑스와이 염색체 따로, 남자 경기 따로 이렇게 만들어야 공정하잖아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그런 분하고 여성분하고 권투 경기를 해놨으니 이게 경기가 되겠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같은 퍼팅을 하는데 이렇게 퍼터를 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퍼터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퍼터하는 분들하고 누가 이기겠습니까? 예, 이게 이기죠. 예. 이게, 이게 넣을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일중 단중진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왜 실수가 많아요?
코킹.
예, 코킹 때문에 이중, 예, 이중, 이중진자, 예, 복합진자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일방적으로 불리하죠. 근데 이게 유리할 때가 딱 하나 있어요. 멀리 보낼 때. 멀리 보낼 때는 이게 코킹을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해요. 코킹을 잘할수록 무조건 멀리 가요. 근데 이십 미터 이내에서는 요런 거 하다가는 무조건 실수 나오고 거리가 불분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거를 확실하게 이해하셔가지고 이십 미터 이내 샌드웨지 개념으로 해요. 샌드웨지로는 이십 미터 이내, 어프로치 웨지로 이렇게 예, 칩샷을 했을 때는 삼십 미터 이내도 어프로치 웨지는 유용합니다. 유효해요. 샌드웨지 개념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십 미터까지라는 거고, 얼마든지 이걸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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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만 되면 칩샷을 할 수 있는, low toe 칩샷을 할 수 있는 환경만 조성되면 어프로치로 하면 삼십 미터, 피칭까지 하면 그게 사십 미터까지 쭉 확장을 하는데, 우리가 사실 삼십 미터, 사십 미터가 칩샷 할 일이 있나요? 없어요, 거의. 그거는 골프장을 건설할 때 그 사람이 약간 설계 미스가 나오거나 뭔가 나 독특한 거 좋아해, 아주 난 독특한 취향이야 하면 하는 분이 설계하지 않는 한 그런 골프장 설계는 없기 때문에 거의 다 칩샷은 이십 미터 이내예요. 예. 그래서 요 오십육 도 또는 오십팔 도를 기준으로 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한번 해보실게요. 예.